신호받고 정상적으로 직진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택시가 꽝 하고 들이받는 거? 뭐지? 순간 당황함. 난 이 차로에서 잘 가고 있었고 일 차로는 앞에서 없어지는 포켓 차로였음. 심지어 직진금지 표시까지 있었는데 택시가 개념 상실함. 난 당연히 상대방 백 퍼센트 과실이라 생각했는데 택시 보험사에서
대인 빼고 대물만 처리하면 백 대 영 해드릴게요.
라고 하는데 완전 어이없는 거? 경찰에 신고하면 지시위반으로 불리해질 텐데 괜찮나요?
이거 지시위반 아니니까 맘대로 하세요.
심지어 우리 보험사도 지시위반 아니라길래 답답해서 경찰서 갔는데 담당 경찰관 하는 말이 더 가관임.
노면 표시는 십이 대 중과실에 속하지 않습니다.
검찰청에서 방침 내려왔어요.
누가 그럽니까?
한문철 티비에서 분명히 봤어요.
그 사람은 민사 변호사지 형사가 아닙니다. 도로교통법은 내가 더 잘 알고 전문가입니다.
라면서 성질내길래 확실히 알아보시고 저한테 꼭 연락 주세요 하고 나왔는데 한 십 분쯤 됐나? 그 담당 경찰한테 연락 옴.
사장님 죄송합니다. 진짜 공문이 하나 내려왔는데 노면 표시 일곱 개 정도를 십이 대 중과실로 처리하라는 내용이네요.
택시 보험사와 우리 보험사도 내용 듣더니 완전 놀라는 거? 택시 보험사에서
사장님 죄송합니다. 대물 대인 백 퍼센트 처리해드릴 테니 경찰서 신고한 거는 제발 취하해주세요.
하길래 대인 합의금 금액 보고 취하해줌 크크.